오늘 수능을 치르는 학생들 가운데는 백발이 희끗희끗한 만학도들도 있습니다. 영문학도를 꿈꾸는 84살 여고생 등 늦깎이 수험생을 격려하는 열띤 응원 현장을 윤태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미술 수행평가 발표가 한창인 고등학교 수업 시간. 폐품을 이용해 만든 액자를 들고 사진도 끼워 넣습니다. 발표하는 학생들은 40대부터 80대까지 다양한 나이대의 여성들. 나이는 조금 많아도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어엿한 고3 수험생입니다.
나도 졸업장이라는 거 이 세상 살면서 남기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끝까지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능을 앞두고 후배들은 물론 이미 학교를 졸업한 선배들도 응원의 발걸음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저처럼 대학생이 되셔서 또 이 자리에서 서실 수 있도록 제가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올해 수능에 도전하는 최고령 응시자는 84살 김정자 할머니. 27년 전 미국 유학길에 오른 딸을 배웅하러 공항에 갔다가 영어는 물론 한글도 읽지 못해 난처했던 경험이 공부를 향한 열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무식한 엄마로 살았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 그때 내 자신을 엄청 원망했고요. 했습니다. 그러고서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지금이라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5년 동안 결석 한 번 없이 공부에 매진한 이유도 영문학과에 진학해 한국말을 잘 모르는 손주들과 영어로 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물질적이나 경제적이나 내가 조금 좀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대학은 꼭 가야 되겠고요. 영어를 배워서 우리 손자들하고 <laughs> 자유스럽게 통화하고 싶은 그게 꿈입니다.
누군가는 늦은 나이라고 말하지만 배움을 통해 꿈을 품은 학생들 마음은 누구보다도 청춘으로 빛납니다.
언니들 여태까지 고생하셨어요. 시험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예은아, 너도 직장생활이 힘들 텐데 할머니 응원해줘서 고마워. 할머니 꼭 붙을게.
YTN 윤태인입니다.